우리 사람의 삶을 압축하고 정리하고 또 정리하면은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남는 문제는 이 두 가지로 요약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것은 결국 생과 사의 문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즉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이 문제 속에 결국 우리의 인생은 결론되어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오늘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결국 이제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이 문제입니다. 생과 사의 이 문제가 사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마지막이고, 그리고 한 평생을 살아가는 그 모든 문제의 목표, 목적 역시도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이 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한평생 살아가는 가운데 항상 이렇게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역경이라고 하는 그런 인생의 큰 장애물 앞에 우리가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삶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은 그 문제를 극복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결국 마지막 삶의 종착지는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다윗도 오늘 우리에게 고백하는데, 사실 다윗의 이 고백은 이 다윗 생애의 어떤 고백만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삶의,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읽었던 이 4절에 보게 되면은 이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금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는 이 말은 지금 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그 골짜기, 그 골짜기에 지금 놓여져 있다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이라는 이 말은 깊은 어두움을 말합니다. 아주 깊은 어두움 속에 지금 다윗이 지금 봉착해 있다는 고백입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다윗이 경험했던 이 사망의 음침한 이 골짜기는 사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이 생을 살다 보게 되면은 때로는 원치 않는 그런 갑작스러운 어떤 질병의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죠. 갑작스럽게 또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의 가장 무서운 절망 앞에 우리가 또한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삶에 엄습해오는 두려움, 불안의 문제, 또 어떤 때는 여러 가지 박해와 신앙적인 핍박, 또 눈물 흘리며 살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의 어떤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그 모든 순간, 그 모든 순간을 일컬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다윗도 바로 지금 현재 이와 같은 사망의 음침한 이 골짜기 앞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 중요한 이 교훈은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이 사망의 이와 같은 음침한 골짜기를 누구나 다 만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다윗 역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목동 시절에 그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부터 참 구원받았던 그와 같은 모습도 있고, 그가 우리가 왕이 되었지만은 그 왕이 된 이후에도 얼마나 그에게 많은 시련 역경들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최고의 역경은 무엇입니까? 그의 셋째 아들 압살롬의 이 반역이 아니겠습니까? 쿠데타를 당해가지고 왕좌에서 쫓겨나서 맨발로 도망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극박한 상황 속에서 참 그야말로 생각지도 못했던 기가 막힌 이런 일을 당하고 있었던 이 다윗. 다윗도 일평생 동안 사실 원수의 손의 칼에서 벗어난 적이 없었던, 그래서 항상 그의 오른손은 칼이 들려 있었고 그 칼에는 항상 피가 이렇게 묻어 있는 그와 같은 생을 살았어요. 그의 마지막 삶을 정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주의 성전을 참 건축하고 싶어서 마지막 여망을 담아서 성전 건축을 완벽하게 준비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절하셨지 않습니까? 역대상 28장에 보게 되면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는 나의 전을 건축할 수 없다고. 이 성전 이 건축조차도 허락받지 못할 정도로 그의 인생을 한마디로 피를 흘리는 인생이었습니다. 피를 흘렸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형통했던 삶이 아니라는 거죠. 항상 좋고 올바르고 선한 어떤 그런 일만 경험했던 생이 아니었다는 거죠. 피를 흘릴 만큼 그의 인생은 그야말로 이 죽음의 골짜기를 드나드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다윗에게 왜 이와 같은 음침한 골짜기를 허락하셨을까요? 이것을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본다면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사망의 음침한 이 골짜기를 좀 피해서 살아갈 수 없도록 그렇게 인도하시지 않는가? 때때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급박한 어떤 상황이나 아니면은 죽음의 그 고비 앞에 섰을 때에 때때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성도들 가운데는 갑작스럽게 몸에 큰 질병으로 참 죽음 앞에 놓여 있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이와 같은 이 죽음의 문제 앞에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와 같은 이 죽음의 문제, 이 죽음의 골짜기를 좀 벗어나서 좀 편한 길로, 선한 길로, 좋은 길로만 좀 인도해 주시지. 내가 이토록 오늘까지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의 삶을 살고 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한순간 한순간마다 이와 같은 인생의 위기가 닥쳐오는가? 이 죽음의 이 골짜기, 험한 골짜기가 왜 내 앞에 가로막혀 있는가? 때때로 우리가 그런 어떤 넋두리를 할 때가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실 때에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길이 있었어요. 분명하게 있었어요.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닷길을 행하면 불과 한 5, 6일이면 충분히 아무런 어려움 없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그 길은 바닷길이 아니었어요. 경치 좋은 형통한 그런 바닷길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광야길로 인도하셨어요. 광야길로. 광야길로 인도하시는 것도 40년 동안 그들을 광야길로 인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길로 그들을 인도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살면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인도하여 주실 때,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직접 경험하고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잘 살고 형통할 때는요, 하나님의 그 임재에 대해서는 크게 못 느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참 인격적으로 못 느껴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인생의 문제 앞에 다다랐을 때에, 이 죽음의 문제 앞에 서서 우리가 눈물 흘리고 단식하는 그 순간에 주께서 오셔서 아주 짤막한 한마디를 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 하느니라. 너는 나의 사랑하는 종이다. 아주 짤막한 한마디예요. 그 짤막한 한마디. 평소에는 그런 하나님 음성을 수없이 많이 들어도 별로 감각도 없었던 우리들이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앞에서요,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는 이 짤막한 한마디, 이 음성, 이것을 듣게 되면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어떠한 인생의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 한마디에, 이 감동 한마디에 모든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 죽음도 내 인생의 문제가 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이 문제 앞에 골몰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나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그렇게 절망했던 모습이 이 사망의, 이 죽음의 골짜기 앞에서 주께서 한마디 하셨던 이 말씀, 내가 너의 진정한 임마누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 한마디 앞에서 모든 문제가 눈 녹듯 다 녹아져 버리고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하는 이 분명한 확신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이 바로 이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있는 그 성도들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에 큰 확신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틴 루터가 이 종교개혁을 할 때에 그의 가장 최측근 친구 가운데 이 존 브랜치라고 하는 같은 개혁자입니다. 이 같은 이 종교개혁을 함께 힘을 모아서 하고 있는 친구가 있었어요. 당시 종교개혁을 한다는 것은 생명을 내어놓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 로마 이 천주교의 이 기세가 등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천주교뿐만 아니고 당시에 교황과 함께 뜻을 같이 했던 황제들이 감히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개혁을 한다는 것은 생명을 내어놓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마틴 루터 친구 가운데 이 브랜스, 존 브랜츠라는 이 친구가 그 당시에 이 스페인의 국왕이었던 찰스 5세, 찰스 5세는 철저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그 앞에서는 이 개혁이라는 개차도 끄집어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서 이제 이 친구가 이 종교 개혁을 시작했을 때에 이 스페인 국왕 찰스 5세가요, 철병기로 무장한 군대들을 동원해가지고 이 존 브랜치를 잡아서 죽여버리려고 군대를 총출동시켰어요. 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 이 찰스, 이 존 브랜치가 이제 어느 시골 다락방에 이제 숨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의 두려움 속이, 죽음의 두려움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전전긍긍하면서 그 은신처에서 이렇게 숨어 살았어요. 그래서 약 2주 가운 14일 또 보름 정도 물도 마시지 못하고 빵 한 조각 먹지도 못한 그런 이 상황 속에서 근근히 생명을 이제 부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로 그가 기도를 했습니다. 비가 왔는데 그 천정 사이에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것을 근근히 빗물을 받아 먹으면서 근근히 이 14일간을 숨어 살았어요. 사람이 보통 한 열흘 이상 굶으면요, 살지를 못합니다. 정상적인 삶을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절망적인 순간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답니다. 기도를 했을 때에 생각났던 말씀이 생각났는데 바로 그 말씀이 오늘 이 시편 23편의 이 4절 말씀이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이 말씀에 큰 위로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요, 웬 암탉 한 마리가 그 천정 사이에 이렇게 비집고 들어오더랍니다. 들어와가지고 자기 앞에서 그 암탉이 알을 놓고 가더라는 거죠. 알을. 따뜻한 그 알 두 알을 놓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루만 아니고 그 자리에서 피신할 때까지 매일마다 암탉이 와가지고 그 자리에 와가지고 알을 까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프랜스가요, 느낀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과연 하나님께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놓여진 내 인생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마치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목마르고 굶어 죽을 밖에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까마귀를 동원해가지고 떡과 그리고 고기를 공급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이 브랜스에게요, 암탉을 동원해가지고 생명을 지키시기 위해서 매일매일마다 암탉을 보내갖고 알을 까가지고 그 달걀을 먹고 생명을 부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다는 거예요. 결국 이 친구가 마틴 루터와 함께 이 종교 개혁을 완성을 시킵니다. 이 큰 확신 속에서. 사랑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비록 때때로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한달지라도 우리의 주님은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시고 당신의 생명과 우리의 생명을 바꾸어 주셨던 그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우리를 절망시켜버리려고, 파멸을 시켜버리려는 악한 원수 마귀의 이 세력들이 우리의 삶을 그냥 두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룩한 공동체가 오직 생명의 복음을 위해서 달려갈 때에 원수 마귀가 그냥 우리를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교회가 파멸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고 무너질 수 있느냐 하는 이 궁리 끝에 마귀는 총동원을 시킵니다. 어떻게 하면 공동체가 어지러워질 수 있는가, 무너질 수 있는가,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저것을 막을 방법이 없는가. 그래서 악한 세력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좌초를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사실은 비록 우리가 이와 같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여기 이름 다닌다라고 하는 말은 이 직역을 하게 되면은 통과한다 그 말입니다. 통과하게 되어 있어요. 아마 여러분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게 되면은 때때로 한 번씩 긴 터널이 나오죠. 긴 터널이 나옵니다. 저 중앙고속도로 가다 보면 중령 터널이라고 하는 약 한 4.6km 큰 터널이 있습니다. 이 터널이 생기기 전에는 그 중령 재를 넘어가지고 차를 가더라도 한 3, 40분 걸리는 그런 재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 꼬불꼬불한 그런 재, 그 터널이 어느 날 생겼어요. 4.6km 그 터널, 불과 한 차량으로 한 5분만 달리면 통과하는 그런 터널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음침한 이 터널을 통과하게 하시는가? 비록 터널을 통과할 때는 컴컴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아무것도 알 수조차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터널을 통과하셨는가? 바로 그 터널이 하이웨이거든요. 인생의 문제 앞에 만났을 때 빨리 통과할 수 있는 그 방법은 재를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터널을 뚫어서 비록 컴컴한 사망의 골짜기를 할지라도 빠른 시간 안에 지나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빠른 시간 안에 인생의 문제를 벗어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화 위복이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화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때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도록 하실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119편 165절에 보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행하는 지나가는 우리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능히 그 터널을 벗어날 수 있는 그 비결은요, 먼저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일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지팡이와 막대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능히 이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하게 하시는 그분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 인생 앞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7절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의 눈을 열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무슨 말입니까? 함께 하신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주의 말씀과 은혜로 승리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은 생과 사이에 기로에 서서 두려워하며 또 때로는 절망하며 전전긍긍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에 그러나 우리가 절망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그곳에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주님의 지팡이가 우리를 안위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바로 그 죽음의 골짜기 앞에서 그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함으로써 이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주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혹 인생의 문제 앞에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두려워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의 이 말씀 앞에 큰 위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앞에서 결코 절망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이 사망의 골짜기를 능히 통과하고 의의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